안녕하세요. 콘서트 못 가서 정병 치료하는 하루를 시작해볼게요. 제 룩 어때요? 완전 콘서트 간 거 같죠? 흑, 이 옷을 입고 장하오 보러 갔어야 했는데
아니 뭐야, 제베원이 바로 있는데?
왜 들어가자마자 제베원이 <laughs>
아직 안 지웠지?
친구랑 사진 먼저 찍을게요. 포즈 고갈돼서 항상 똑같은 거, 돌려막기 시전하는 거, 저만 그런 거 아니죠?
어, 나왔어.
콘서트도 못 가서 하오랑 둘이서 찍으려고요. 에이치에이치. 애들 앞에서 찍기 부끄러워서 나가라 하고 아무 일 없던 것처럼 태연하게 찍기. 크크크. 고르는데 오늘은 마음에 드는 컷이 없어요. 어, 너무 덩치가 크게 나와서 살을 좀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 말만 한지 이연 육사칠팔오팔 구이칠칠일 년. 가차샵 새로 생겨서 구경 왔어요. 음, 뭐 뽑지 하다가 녹음되는 카세트 모양 장난감 갖고 싶어서 했는데 엉뚱한 게 나왔어요. 샤갈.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하 내 돈. 손톱이 때문에 뜯기 난이도가 장난 아니에요. 그럴 때 테토녀인 저는 발로 부셔요. 크방력. 흑, 근데 원하는 게 안 나왔어요. 똥손 중에 똥손이라 기대도 안 했어요. 뭔 피아노처럼 생긴 게 나왔는데 건반 누르면 소리가 나더라고요. 똥손 탈출하는 법 없나요? 그 와중에 제베원 노래가 나오네요. 제베원 아이코닉 짱. 뽑기 했더니 목이 너무 말라서 스벅 왔어요. 전 커피 안 먹어서 피치 망고 sunset blended 먹을 거예요. 히히. 맛있겠죠? 아주개 맛돌이 바로 무야징 후메이크디스. 저녁 먹기 전에 한바탕 뛰러 왔어요. 콘서트에서 못 즐기는 거 여기서 즐겨볼게요. 뭐하니 친구야, 귀여운 척하지마. 지금부터 십오 분 동안 준나게 뛰어야 된다네요. 허허. 운동신경 제로베이스인 제가 한번 뛰어볼게요. 진짜 너무 힘들어. 안 쉬고 운동장 몇 바퀴 뛴 느낌이에요. 난이도 올라갈수록 초록 안전지대 구역 사라져서 에바. 다이어트 하시는 분이라면 매우 추천. 끝나고 거울 보면 찜질방 갔다 온 거 마냥 땀이 장난 아니에요. 뛰고 나서 바로 두끼 왔어요. 두끼 왕년 만에 왔어요. 개맛돌이들로만 담아볼게요. 옥수수면은 무조건. 분모자도 계속 담아 담아. 편집하는 지금 새벽인데 배고파요. 또 먹고 싶어요. 야채도 조금 담아줄게요.
떡볶이에는 당연히 뭐다? 칠성사이다다. 제베원이 광고하니깐 칠성사이다 너무 좋죠. 시원하고 깔끔. 이번에 콘서트 끝나고 사이다 한 캔씩 주던데 전 여기서 실컷 먹을게요. 우. 떡볶이 바로 무야징. Who make this?
냠냠. 저 아침에 필요해? 비슷하고 여기 치즈.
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먹었어요. 바닐라보다는 초코 맛이 개맛돌이. 저녁 먹었으니까 노래도 불러줘야죠. I am a rich man, I am a rich man. 노래방 가면 에스파 노래 꼭 불러요. 에스파 최고, 지젤 링, 카리나 Winter 최고. Forever 진짜 개띵곡. 딱 적당히 지르기 좋은 노래예요. 제가 부르는 Golden 들어보실래요? 케케케. 마이크 잡고 있는 저 손이 왜 이리 킹받. 스테이시 노래도 불러줘요. 스테이시 Girl It's Going Down. 전 So Bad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난 네가 필요해 예. 막곡으로 다같이 Tears 불러줬어요. 왜 이리 잼민이가 부르는 것 같죠? 귀 테러라 넘어갈게요. 두 시간 동안 불렀더니 너무 힘들어요. 급피곤! 제베원 앙콘하면 갈 거예요, 진짜로. 다음 브이로그는 제베원 앙콘 브이로그였으면 그럼 bye.